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논문으로 풀어드리는 논풀쌤입니다. 이번 주제는 우리 한국인이 가장 주의해야 될 암입니다. 우리에게 가장 위협을 하는 암, 우리가 가장 취약한 암. 오늘은 꽤 흥미있는 주제가 될 것 같습니다. 저와 함께 같이 가보시죠. 보시면 한국인이 가장 주의해야 할 암입니다. 음, 이 주제를 가져온 논문은 Global Cancer Statistics 이공일팔, 즉 이천십팔 년도에 세계 암 통계를 논문화한 자료입니다. 이 자료는 백팔십오 개 국가, 무려 백팔십오 개 국가에서 서른여섯 개의 암을 조사한 거예요. 굉장히 방대한 데이터죠. 어, 아주 재밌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가 직장암입니다. 음, 이 직장암의 그래프를 보기에 앞서서 이 그래프를 좀 제가 설명해 드리면, 이 그래프의 가운데 축을 중심으로 해서 왼편으로 하늘색 있죠. 이거는 남성 통계를 나타내고, 오른편의 보라색은 여성의 통계를 나타냅니다. 각각의 이, 이 숫자가 써 있는데, 이 숫자가 의미하는 거는 어, Age Standardized Incidence 해가지고 십만 명당 아, 평균 어, 암 발생률이라고 해야 될까요? 음, 연령 표준화 발생률, 정확히 표현하면 연령 표준화 발생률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십만 명당 몇 건이 발생했는가 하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음. 이 연령별 표준화 발생률이라는 건요, 참고로 설명드리면 지금 이 표의 에, 왼편 쪽에 보면은 Eastern Europe, 동유럽이죠. 그래서 밑으로 쭉 가장 아래에 보면 Western America, 아프리카죠. Western Africa. 아프리카 서부, 서아프리카입니다. 이와 같이 각 대륙의 지역별로 비교를 하는 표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그 지역에 사는 인구의 분포나 인구의 구조가 다르겠죠. 어. 이것을 서로 그냥 비교하면 어떻겠어요? 비교한다는 게 의미가 없어지죠. 그래서 그 지역의 인구 연령 구조에다가 지역별의 표준 인구 비율을 가중치를 줍니다. 음. 표준 인구 비율을 가중치를 주게 돼서 서로 비교하면은 상대적인 차이가 날 수 있도록 해서 우리가 쉽게 지역별 발생률을 볼 수 있게 한 그러한 어, 지표입니다. 그래서 이 지표를 연령 표준화 발생률이라 해가지고 보통 질병이 얼마나 발생했나 지역별로 이것을 비교할 때 많이 사용하지요. 자, 그래서 이 표가 나타내는 거는 십만 명당 몇 건, 몇 명이라 해도 될 것 같아요. 무방할 것 같은데 이 발생 숫자를 보는 겁니다. 자, 보시면 제일 위에가 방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Eastern Europe입니다. 동유럽입니다. 동유럽. 그 아래가 오스트레일리아, 뉴질랜드고 그 다음에 Eastern Asia, 동아시아입니다. 우리나라는 이 동아시아에 포함되고 있죠. 그 옆으로 쭉 보면은 표에 낯익은 글자가 보이죠? Korea, Republic of Korea. 어, 자, 별로 달갑지 않는 그런 내용인 것 같은데요. 보시면 직장, 직장암의 발생이 세 번째로 높은 지역이 Eastern Asia, 이 동아시아입니다. 동아시아의 십만 명당 십사 점 구 건이 보고됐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남성이죠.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것은 하늘색 표니까. 남성은 어떻게 돼요? 보시면 쭉 밑에 표가 여기가 이십오니까 이십오하고 삼십 사이, 그러니까 이십칠 점 오 정도, 이십칠 점 오 정도, 오 정도의 건수가 명이 발생했다 이겁니다. 상당하죠? 아마 이 정도면 세계 최고의 그 수준이라고 생각됩니다. 표에서도 금방 볼 수 있잖아요. 그죠? 음, 남성 여러분, 직장암에 대해서 경각심을 가져야 되겠죠? 음, 십만 명당 어, 이십칠 점 오 건이라 하니까 아주 적은 숫자 같지만 그렇진 않죠. 암이라는 거는 어째요? 어때요? 현대인을 위험하는 가장 위험하고, 어, 치유가 어려운 질병이니까요. 자, 남성 여러분의 경각심을 에, 갖길 바라시고요. 바, 바, 받길 바라고요. 어, 다음 자료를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위암입니다. 위암. 위암 같은 경우는 Eastern Asia, 어, 이 동아시아 지역이 일 위입니다. 남성이고 여성이고, 음, 탁월한 일 위네요. 이 동아시아 지역에서도 보니까 Republic Korea가 있어요. 남성에도 있고 여성에도 있고. 근데 남성 같은 경우 동아시아가 십만 명당 삼 점, 아니, 삼십이 점 일 건으로 나옵니다. 그런데 Korea, Republic Korea, 우리 한국은 말이죠. 오십, 육십 근처에, 그러니까 오십팔 정도로 생각되는데 십만 명당 오십팔 건이 보고됐어요. 음, 동아시아에서도 아주 탁월하게 높죠. 동아시아 하면은 뭐 중국, 일본, 우리 이렇게가 포함되죠. 뭐 물론 북한도 포함되겠고, 북한 자료가 많이 충실하게 보고됐지, 이, 합쳐졌을지는 모르겠어요. 어, 제가. 그러나 어떻든 이 동아시아 지역에 속하는 우리 한국이 오십팔 정도의 어, 십만 명당 오십팔 건 정도가 남성의 경우에 보고됐다는 거죠. 음, 굉장히 높다고 봐야죠. 밑에 보시면 Northern Africa, 북아프리카 같은 경우는 사 점 칠이에요. 물론 이렇게 이야기를 하실 분도 계실 것 같아요. 야, 거기 뭐 아프리카니까 의료 수주, 의료 통계가 제대로 반영됐겠어? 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어요. 그러나 사 점 칠입니다. 사 점 칠. 그런 걸 감안하더라도 여기에 비하면 어때요? 굉장히 높죠. 지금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그런 자료죠. 여성을 한번 볼까요? 여성 같은 경우는 어, 동아시아 지역이 Eastern Asia 지역에서 십삼 점 이 건이 보고인데, 우리 한국 여성 같은 경우는 음, 이십 한 삼? 음, 이십삼 정도, 어, 삼 건 정도가 보고되는 것 같아요. 굉장히 높은 숫자입니다. 어, 거의 세계, 뭐 세계의 일 위권에 해당하는 최고의 수준이지 않나 짐작해 봅니다. 음, 보는 바와 같이, 보시는 바와 같이 이 표에서는 그렇게 나타나고 있어요. 아무튼 남성의 경우는 여성에 비해서 어때요? 두 배가 넘습니다. 위암이요. 왜 그럴까요? 음, 얼핏 뭐 이 자료를 보신 분들은 또 제 설명을 들으신 분들은 야, 그거 뭐 남성들은 술을 많이 마셔서 그러지 않나? 뭐 이렇게 생각하고, 또 한편으로는 남성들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지 않냐? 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어요. 아무튼 이유야 어떻든 간에 이렇게 높게 나왔다는 것은 우리 남성 여러분, 한국 남성 여러분, 방금 전에 봤던 직장암에 이어서 이암에까지도 신경을 많이 써야 되겠죠. 신경만 써서는 안 되겠죠. 경각심을 가지고 주의를 해야 되겠습니다. 음, 여성 여러분, 위장암에도 위암에도 신경을 써야 되겠어요. 음, 다음 자료를 보시면 갑상선암입니다. 음, 갑상선암의 일 위 지역은 Northern America. Northern America 하면 북아메리카예요. 북아메리카 하면은 대표적으로 미국과 캐나다가 들어가잖아요. 그죠? 여기가 일 위래요. 어. 음. 일 위인데 가만히 보니까 남성에 비해서 여성이 세 배 정도, 약 세 배 정도가 높네요. 십만 명당 어, 북아메리카 같은 경우는 이십삼 점 일 건이 보고됐으니까. 그 다음 순위가 오스트레일리아, 뉴질랜드, 뉴질랜드. 그 다음에 이 위, 삼 위가 Eastern Asia, 동아시아, 우리가 포함된 동아시아인데, 아, 여기도 불명예스럽게 세 번째 동아시아가 들어, 동아시아에서도 굉장히 높게 나왔어요. 어, Republic of Korea 남성이 오 점, 동아시아 지역이 오 점 삼 건으로 보고됐는데 남성 같은 경우는 음, 이십을 넘었어요. 상당히 높게 나왔죠. 그러니까 한 네 배 정도가 나, 높게 나왔으니까요. 그러나 이보다 심각한 거는, 자, 여성을 봅시다. Eastern Asia, 동아시아에서 평균이 십팔 점 일 건이 보고됐는데 쭉 여성, 우리나라 여성 같은 경우는 가서 뭐예요? 백, 백, 백입니다. 백 건. 십만 명당 백 건. 타 추정을 불허하게 높게 나왔어요. 이제 뭐 여러분들 직장암, 위암에 거쳐서 갑상선암까지 왔더니 갑상선암에서는 여성이 뭐, 어, 보시다시피 어때요? 비교 불가능한 수치로 세계 일 위를 하고 있어요. 여성 여러분, 심각하게 이걸 받아들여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이 왜 이렇게 됐나 하고 이 논문을 꼼꼼히 읽어봤어요. 그랬더니요, 음, 이 갑상선암 같은 경우는 이 표에서도 보실 수 있듯이 이 선진국가일수록 높게 나왔어요. 음.
아마 이 정기검진도 많고 의료 조건이, 이 보건 조건이 좋아서 아, 이렇게 미리 발견하는 경우가 많아서 그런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제가 쭉 또 더 자세히 읽어봤더니요, 이런 내용이 나왔어요. 음, 한국의 경우는 이렇게 에, 높게 나오는 거, 십만 명당 백 건으로 나온 보고된 거는, 한국 같은 경우는 새롭게 갑상선암으로 이렇게 진단되는 경우에서 약 구십 퍼센트가 overdiagnosis, 뭐죠? 어, 과잉 진단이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구십 퍼센트가 어마어마한 퍼센테이지죠. 자, 이렇게 되니 우리가 지금 상당히 지금 당혹스럽고 참 황당한 그런 보고 내용이 있잖아요. 음. 그래서 제가 우리나라만 이렇게 overdiagnosis, 과잉 진단을 하고 있나 하고 봤더니요, 놀랍게도 어, 미국이나 이런 이 Northern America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요 지역에서도 높아요. 음, 어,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 나옵니다. 그 다음 일본하고 영국 같은 경우는 한 오십 퍼센트 나오고요. 그래서 이 갑상선암의 경우는 후진국가보다는 선진국에 위치할수록 높게 나왔다는 거예요. 뭐 때문에? Overdiagnosis. 방금 마-, 말씀드렸잖아요. 방금 전에. 미국 같은 경우, 미국을 중심으로 한 북아메리카 지역은 약 칠십, 팔십 퍼센트가 어, overdiagnosis, 즉 과잉 진단이고, 일본이나 영국 같은 지역에서는 음, 오십 퍼센트 정도가 어, 과잉 진단이었다는 거예요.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 음, 우리가 가장 주의해야 될 암 세 개를 골라서 봤더니 그 공교롭게 그 세 개의 암, 직장암, 위암, 갑상선암이 세계 최고의 수준으로 높더라. 뭐가? 발생률이요. 이제부터는 어, 우리가 뭐 지금 이 세 개의 암에 대해서는 뉴스에도 많이 났었고, 또 우리가 많이 이야기들을 하고 있어요. 주의해야 된다고.
이제 오늘 제가 몇 가지 이렇게, 에, 에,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만은 어쨌든 가장 중요한 게 이 세 가지 암을 주의해야 되는 그런 방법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제 생각에는 여러분의 개개인이 이들 암에 대해서 각성을 하고 주의를 해야 된다. 음, 이들 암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왜? 알아야 대비를 하니까요. 그 다음에 제 생각으로는 사회적으로도 이들 암에 대해서 어, 잘, 정보에 대해서 잘 알릴 필요가 있지 않나. 음, 공공매체를 통하거나 여러 관련 기관에서 적극적으로 나서서 우리의 현 실정을 알리고 국민들이 대처를 할 수 있도록 유도를 해주는 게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 이제는 어, 개개인 또는 사회의 대비도 중요하지만 이 의료계에서도 갑상선암 같이 불명예스러운 그런 지적이 나오지 않도록 해야 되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음. 어떠세요, 여러분? 이제 우리가 스스로 알고 우리를, 우리의 건강을 스스로 지켜야 되겠죠? 네, 감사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논문으로 풀어드리는 논풀쌤이었습니다.